자, 모스틱 체조 오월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요. 건강하게 백 살까지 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백 살이 가까워지면 병원 다니느라고 시간을 굉장히 많이 써요. 그러니까 건강할 때 미리미리 건강을 챙기셔야 됩니다. 자, 오늘부터 매일매일 모스틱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건강한 백 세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운동 재밌게 들어가 볼게요. 자, 먼저 발목과 발가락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릎 꿇은 자세로 앉아주시고요. 자, 엉덩이를 들어서 오른발만 세우고 체중을 실어주는 거예요. 다시 오른발 눕힌 다음에 이번엔 반대쪽 왼발만 세우고 체중을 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동작을 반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발 세워서 체중을 부드럽게 실었다가 이번엔 반대쪽 왼발 세워서 체중을 부드럽게 실었다가, 너무 과격하게 하면 안 돼요. 항상 지그시 체중을 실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근육의 신경을 더 많이 자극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압박을 주면은 신경들이 자극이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 발목과 발가락 사이에 있는 근육들을 더 깨워낼 수가 있습니다. 부드럽게 압력을 주세요. 자, 한 번씩만 더 할게요. 자, 오른발 세워서 지그시, 반대쪽 왼발 세워서 지그시. 좋습니다. 자, 이제 옆으로 눕도록 할게요. 자, 옆으로 누워서 무릎과 고관절을 구십 도로 만들어 주시고요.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팔꿈치를 뒤로 보낼 건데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 반원을 그리면서 뒤쪽으로 쭉 보내는 거예요. 돌아올 때는 위쪽으로 다시 반원 그리면서 돌아옵니다. 다시 위로 반원을 그리면서 뒤로 쭉 보내고 다시 반원 그리면서 돌아요. 자, 뒤로 갈 때 호흡을 후 내쉬고 돌아오면서 호흡을 마십니다. 최대한 원을 크게 그려보는 거예요. 자, 뒤로 후 돌아오면서 호흡 마시고 한 번 더 후 돌아오면서 호흡 마시고. 자, 여섯 번 했으면 이제 반대로 돌아 누울게요. 반대로 돌아 누워서 무릎과 고관절 구십 도 만들어주고 머리 뒤쪽으로 깍지 낀 상태에서 위쪽 팔꿈치 위로 반원 그리면서 뒤로 쭉 보냈다가 다시 반원을 그리면서 돌아오는 거죠. 뒤로 보낼 때 후 돌아오면서 호흡 마시고 최대한 원을 부드럽고 크게 그리려고 노력해 봅니다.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보내게 되면 내 등과 어깨, 목을 더 효과적으로 풀어줄 수가 있어요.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좋습니다. 자, 이제 천장을 보고 눕도록 할게요. 자, 천장을 보고 누워서 양쪽 무릎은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자, 왼쪽 다리를 들어서 천장으로 쭉 뻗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놔요. 그럼 반대쪽 다리 들어서 천장을 향해서 부드럽게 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놓는 거죠. 자, 다리 들어서 다리를 펼 때 호흡을 후 내려놓으면서 마시고, 이제 반대쪽 다리 펼 때 후 부드럽게 마십니다. 자, 이 동작을 할 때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걸 너무 과격하게 억지로 펴내려고 하면 오히려 무릎에 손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되는 선 안에서, 되는 범위 안에서 부드럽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이게 결국 운동은 세월이 해결해 주는 겁니다. 오늘 안 되더라도 여러분들이 꾸준히 하면 결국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아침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제 천천히 반복해서 이렇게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자, 어느 정도 했으면 똑같이 하는데 이제 다리를 펴고 할 거예요. 양쪽 다리를 펴고 발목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자, 똑같이 왼쪽 다리 들어서 천장을 향해서 쭉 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놔요. 반대쪽 들어서 천장을 향해서 쭉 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놓고, 자, 다리 들어 올려서 펼 때 호흡을 후 마시면서 내려놓고, 반대쪽 다리 올릴 거 펼 때 후 접어서 내려놓고. 그럼 아까 무릎을 구부리고 할 때보다 훨씬 더 무릎을 펴기가 힘들 겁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무릎을 펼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부드럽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자, 어느 정도 했으면 이제 위쪽이 아니라 옆으로 뻗을게요. 왼다리 들어서 왼다리를 오른쪽으로 쭉 뻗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놔요. 그럼 반대쪽 오른다리는 왼쪽으로 뻗을게요. 왼쪽으로 쭉 뻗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놓죠. 마찬가지로 호흡은 다리를 들어서 뻗어낼 때 후, 반대쪽 들어서 뻗어낼 때 후, 이렇게. 자, 고관절은 굉장히 다양한 근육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관절을 다양하게, 다양한 방향으로 움직여야만 다양한 근육들을 모두 자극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근육들을 모두 자극해야지만 골반 교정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자, 한 번만 더 오른다리 들어서 왼쪽으로 후. 좋습니다. 자, 이제 양쪽 다리를 이렇게 세웠다가 다리를 모두 천장으로 이렇게 뻗어줄게요. 자, 이제 왼쪽 허벅지 뒤쪽에다가 깍지를 딱 밀착시켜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부드럽게 내렸다가 올리는 거예요. 자, 다리, 다리 내릴 때 후 올리면서 마시고 후 올리면서 마시고. 이때 오른 다리가 움직이는 동안 내 왼쪽 다리는 가만히 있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내 왼쪽 발바닥 위에 물컵이 있다고 상상하는 겁니다. 자, 다리 내릴 때 후 올리면서 마시고 한 번 더 후 올리면서 마시고. 자, 이제 반대쪽 오른쪽 허벅지 뒤쪽에다가 깍지를 밀착시키고 마찬가지로 왼다리를 부드럽게 내렸다가 올리고 부드럽게 내렸다가 올리고 내리면서 후 마시고 후 마시고. 다리 움직이는 동안 내 오른쪽 다리는 가만히 있을 수 있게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한 번 더 후 마시고 양쪽 다리 접어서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브릿지 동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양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누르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렸다가 부드럽게 내리는 거예요. 엉덩이 올릴 때 호흡을 후 내리면서 마시고 후 내리면서 마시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브릿지 운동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근데 이 브릿지, 기본적인 형태의 브릿지 운동에 속도 변화를 줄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엉덩이를 부드럽게 내렸다가 올릴 때 후 부드럽게 내리고 후 부드럽게 내리고, 이렇게 올릴 때 빠르게, 내릴 땐 부드럽게, 올릴 때 빠르게, 내릴 땐 부드럽게, 후 마시고 호흡도 짧게 후. 그래서 엉덩이가 닿자마자 후, 엉덩이가 땅에 닿자마자 후. 그래서 속도를 변화를 줘서 이 운동을 하게 되면 엉덩이 근육에 신경을 자극해서 엉덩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후.
후, 후. 좋습니다. 자, 호흡 한번 할게요. 자, 코로 호흡 마시고 입으로 후. 좋습니다. 자, 이제 불안정한 브릿지를 하도록 할게요. 자, 다시 발바닥으로 땅을 눌러서 엉덩이를 올리고요. 자, 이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들었다가 내리고 오른쪽 다리 들었다가 내리고. 자, 왼다리 올릴 때 후 내리면서 호흡 마시고 올리면서 후 내리면서 호흡 마시고. 그리고 이때 중요한 건 다리를 움직이는 동안 내 골반이 흔들리면 안 돼요. 다리 움직이는 동안 골반 흔들리지 않게 내 코어 근육으로 잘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불안정하게 브릿지를 하게 되면 뒤쪽에 있는 대둔근뿐만 아니라 옆쪽 엉덩이인 중둔근도 효과적으로 운동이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불안정은 운동의 효과를 높여줘요. 그래서 몸을 이렇게 불안하게 만들어서 괴롭히면 좋습니다. 후. 자, 했으면 엉덩이 부드럽게 내리고, 자, 호흡 한번 할게요. 코로 호흡 마시고 입으로 후. 좋습니다. 자, 이제 옆으로 돌아서 손을 짚고 바닥에 앉도록 할게요. 자, 바닥에 앉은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옆으로 이렇게 벌려주세요. 많이 벌릴 필요는 없고 내가 편안할 정도로만 벌려주시고 발목을 이렇게 당겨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옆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그대로 발목을 잡고 사선으로 쭉 늘어나요. 그럼 이 뻗었던 손으로 반대쪽 바닥을 짚고 팔꿈치 대고 반대쪽 사선으로 쭉 늘어나는 거예요. 자, 다시 발목 잡고 뻗으면서 호흡을 후. 다시 반대쪽 바닥 짚고 팔꿈치 대고 뻗으면서 후. 자, 한 번 더 발목 잡고 사선으로 후. 반대쪽 바닥 짚고 팔꿈치 대고 후. 자, 돌아오면 이제 반대쪽, 반대쪽 다리 편하게 뻗어서 발목을 당겨주고 옆으로 나란히. 자, 발목 잡고 사선으로 후. 뻗었던 손 바닥 짚고 발꿈치 대고 후. 자, 다시 반대쪽 발목 잡고 사선에서 누가 날 잡아당긴다는 느낌. 다시 반대쪽 바닥 짚고 팔꿈치 대고 이제 반대쪽에서 쭉 잡아당겨요. 자, 한 번 더 발목 잡고 후.
다시 바닥 짚고 팔꿈치 대고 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바닥에 무릎을 대고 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때 발은 눕혀도 되고 이렇게 세워도 되고 편한 걸로 하셔도 되고 무릎이 아프다면 무릎 아래 쿠션이나 베개를 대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를 들어 올렸다가 다시 부드럽게 내려가요. 키 커진다는 느낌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가죠. 이때 허리가 이렇게 꺾이는 건 좋지 않아요. 내 키가 커진다는 느낌으로 척추 올곧게, 그리고 올라올 때 좀 빠르게 쓱 부드럽게 내려가고 쓱 부드럽게 내려가고 올라오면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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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이 동작이 잘 된다면 왼발 앞으로 보내면서 후, 런지 자세를 만드는 거죠. 반대쪽 후, 다시 왼발 후, 반대 후. 이렇게 하게 되면 불안정해지면서 운동 효과가 높아져요. 후. 자, 이제 스트레칭까지 같이 왼발 앞으로 보내면서 스트레칭. 그렇죠. 반대쪽 스트레칭. 마찬가지로 호흡은 후. 짧게 내쉬면서 빠르게 올라오는 거예요. 후, 후, 후. 자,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더 할게요. 후, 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운동도 잘 마무리해봤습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운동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도 수고하셨어요.